오늘 낭독할 책은 기록하는 태도입니다. 기억은 사라져도 기록은 남는다. 이수현, 1995년 서울에서 태어나 2020년 충북작가 신인상 소설 부분 당선, 2020년 동양일보 신인문학상 수필 부분에 당선되면서 작품 활동을 시작했다. 청주문화산업진흥재단 지원작으로 첫 소설집 유리젠가를 출간했으며 세종문화재단에서 청년예술창작지원금을 수여받았다. 삶의 온기, 세상의 온도에 마음을 기울이며 나와 다정한 당신, 우리의 연대를 꿈꾼다. 챕터 1 오래된 일기 변화의 시작. 챕터 2 기록 지도를 그리는 마음. 챕터 3 공간의 숨 그리고 선택. 챕터 4 추억나무 마주설 용기. 챕터 5 나와 당신의 이야기. 제가 낭독할 부분은 챕터 1 오래된 일기 변화의 시작입니다. 오래된 일기 변화의 시작. 음지의 환한 면, 자정 가까워질 무렵은 어린 내가 가장 사랑하는 시간이었다. 부단히 하루를 살아온 모두가 하루를 마감하는 시간. 분주하고 활달했던 낮의 분위기가 차분히, 차분히 가라앉는 시간. 방문 밖 가족들이 베개에 머리를 대고 단잠에 빠져들 시간엔 무언가에 집중하기 참 좋았으니 말이다. 어둠이 온 세상을 덮으면 사각사각 연필 소리만이 내 귀 끝에 머물렀다. 하루를 토바보는 그 시간이 좋아서 기록하는 나 자신이 좋았던 것 같다. 초등학생이었던 나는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일기를 썼다. 그렇게 기록하는 일상은 점차 내 습관이 되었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나는 자꾸만 그런 순간에서 멀어졌다. 문과생의 신분으로 졸업한 뒤 내가 좋아하는 글을 전업으로 삼기엔 위험부담이 크다고 판단했으며 안정적인 직장에 들어가 남들과 비슷한 경로를 가는 것이 옳다고 믿었다. 오히려 내가 원하는 글을 마음껏 쓰기 위해선 직업을 가져야겠다는 마음이 짙어졌다. 동시에 소중한 가족의 자랑스러운 직함이 되고도 싶었던 것 같다. 고달픈 취업 준비 기간, 자소서 작성을 끝내고 자취방으로 돌아오던 그날 밤을 기억한다. 혼자였고 외로웠다. 내일도 같은 시간, 독서실 같은 자리에 가서 평소와 비슷하게 취업 공고를 스크랩하고 항목에 맞는 답안을 작성하며 면접을 준비해야 할 것이었다. 6평 남짓한 자취방에 가만히 앉아 내가 언제 가장 행복했는지 생각했다. 순간 오래된 일기가 떠올랐다. 어릴 적 일기를 쓸 때는 내가 쓸 다음 페이지가 참 궁금했는데 현재의 나는 다음이 궁금하지 않은 무수한 지원자 중 한 명이 되어 있었다.
본가에 돌아가 먼지가 뿌옇게 쌓인 오래된 일기를 펼쳐들었다. 피식하고 웃음이 터졌다. 표지도 촌스러운 진분홍 일기장. 초등학교 때 진심을 꾹꾹 담아 기록했던 일기를 보니 그때의 감정이 생생하게 되살아났다. 당시 난 스스로 다 컸다고만 생각했는데 잠시라도 엄마가 눈에 보이지 않으면 불안해하는 아주 어린아이였다. 한자리에서 탑처럼 쌓여있는 일기 뭉치를 단숨에 읽어내려갔다. 하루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는 의례와도 같았기 때문일까? 되돌아보니 어릴 적 난 친구와 노는 것도 맛있는 과자를 먹을 때도 아닌 일기 쓰는 시간을 가장 좋아했다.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오롯한 내 세계인 것 같아서 말이다. 이력서를 쓸 때 난 내가 아닌 내가 되어야만 했다. 회사 사람들이 뽑고 싶어하는 경쟁력 있는 지원자가 되어야 했고 경력과 강점을 보기 좋게 나열해 나라는 상품을 구미가 당기게 전시해야 했다. 누군가 나의 세계의 크기를 재고 가늠하는 일을 마땅히 받아내야만 했다. 독서실에서 미처 다 완성하지 못한 자기소개서 파일 빈 커서는 계속 깜빡이고만 있었다. 새 파일을 열어 몇 자를 두드렸다. 달칵. 요새 난 자주 같은 문구를 본다. 귀하의 능력은 높게 평가하지만으로 정중하게 시작하는 이 메일은 그리 달갑지 않은 내용이다. 누군가가 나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 거절당하는 일은 전혀 유쾌할 리 없다. 나와 비슷한 지원자는 무수히 나열되어 있을 테고 그 중에서 내가 과연 진정 뽑고 싶은 지원자일지 스스로 의구심마저 든다. 100통 가까이 되는 자기소개서와 서류 관문, 인적성 검사, 심층 면접 등 갖다 붙인 이름도 탈락하는 단계도 이유도 갖가지다. 어디서 끝나도 매번 레벨 1으로 돌아와 다시 알까기 퀘스트를 시작해야 하는 건 마찬가지이다. 과연 이 길은 언제쯤 끝이 날까? 빛이 보이지 않는 터널에 꽁꽁 갇힌 듯한 느낌이다. 나의 25은 차갑고 시리다. 드라마나 영화에 나오는 작가처럼 폭포수 터지듯 줄줄 한글 파일을 채우는 기적 따위는 내게 일어나지 않았다. 하지만 몇 시간을 거쳐 뚱땅거리니 뭉쳐있던 마음이 조금씩 풀어졌다. 원하는 답이나 형식이 정해진 자소서와는 달리 일기에서는 한껏 자유로울 수 있었다. 어느새 번잡하고 요동쳤던 마음이 고요해졌다. 지금 이 시기를 겪는 이가 비단 나뿐만이 아닐 것이라는 생각이 드니 조금은 힘이 되었다. 마음을 써 내려간 뒤로는 내일 써 내려갈 하루가 미래가 되었다. 조급해하지 않고 새로운 미래의 단계를 준비할 수 있게 된 것이다. 오래된 일기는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있던 나를 일으켜 세운다. 쏟아지는 햇살처럼 쓰는 기쁨을 맞이하며 음지에 놓여있던 내가 서서히 밝아짐을 느끼며 요즘 세대. 20대 후반 지난 한 취업 준비 기간을 거쳐 IT 회사에서 서비스 운영자로서의 첫 사회생활을 시작했다. 얼마쯤 지났을까? 서서히 내 일에 윤곽이 드러났다. 나름 높은 경쟁률을 거치고 들어왔음에도 굳이 내가 이 자리에 서서 꼭 이 일을 해야 할 명분이나 이유를 찾지 못했다. 반복적인 일이 많았고 간단한 업무 루틴만 익히면 누구든 나를 대체할 수 있는 것만 같았다. 때마다 시기에 맞춰 최선을 다해 살아왔는데 결국 도달한 끝은 이것이었나 생각에 허망했다. 나의 5년 뒤 10년 뒤는 어떠할까? 내 미래이기도 할 선임을 바라보았을 때 결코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이 아니었다. 요즘을 사는 이들이 모두 그러하듯 나 역시 내가 속한 사회에서 상대적인 우위를 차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줄로만 알았다. 시키는 것만 성실하게 해내면 되겠지. 모두가 걷는 길을 가는 게 최선의 행복을 보장하는 길인 줄로만 알았다. 시간이 지났을 때 액면가로 받는 월급의 액수만 조금 더 늘어날 뿐 나아갈 길이 없다는 생각에 암담했다. 매달 한 번씩 나오는 월급을 받고 얌전히 앉아서 공장의 나사처럼 기계처럼 반복되는 일을 해야 할까? 사무실에 앉아있는 동안 회의적인 물음이 끊이지 않았다. 주변을 둘러보아도 비슷했다. 월급날만 손꼽아 기다리며 지내다 막상 그날이 되면 금세 풀이 죽는 친구들이 많았다. 적금이며 전세 대출이자 생활비 등 서로 앞다투어 퍼가요를 시전하는 통장들로 막상 그들의 손엔 쥐어지는 돈이 없었기 때문이다. 더욱이 먼 타지에서 떠나와 서울에서 자취하는 친구들은 상대적으로 더 많은 돈이 나갔다. 숨만 쉬어도 나가는 높은 월세 때문에 허덕이는 날들이 많았다. 월급날이 지나면 또 하루빨리 그날이 다가오기를 기다리며 쳇바퀴를 굴리는 햄스터처럼 요즘 세대는 달리고 또 달려야만 하는 시기를 지나는 중이었다. 과연 내 삶의 목적지는 어디일까? 회사나 직함은 결코 나를 보장해주지 못한다는 생각을 한 뒤로 나라는 사람을 많이 나누어 담기 시작했다. 낮엔 회사에 다니고 퇴근 후엔 카페로 가서 글을 썼다. 동시에 직장인으로서만 4년차가 되자 야간 대학원으로의 진학을 결심했다. 물론 사회에서 대학원 진학은 마치 현실에서 벗어나기 위한 도피처이자 부유한 집안 자제의 특권이라고도 좋은 간판을 따기 위해 가는 수법으로 바라보는 부정적인 시선도 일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러나 나는 대학원 진학 선택 앞에서도 문예창작학과 광고 마케팅학과 중 취업 시장에서 도움이 될 가능성이 큰 후자를 선택할 정도로 현실적인 사람이었다.
직장 생활을 하며 차곡차곡 모아온 돈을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투자의 일환으로 학업에 투자했다. 자리가 좁아지는 취업시장 속에서 이처럼 작은 길이라도 확보해 나만의 경쟁력을 갖추어야 한다는 절실한 마음이자 내 딴엔 소소한 실천이었다. 퇴근 후 졸린 눈을 비벼가며 병행하던 그 작업과 대학원 생활이 힘들지 않았다면 거짓말이다. 퇴근하고 넷플릭스를 보거나 편안한 소파에 누워 부족한 잠을 충전했을 수 있었을 시간을 쪼개어 연구와 논문을 탐구하는 데 보냈으니 말이다. 그래도 더 나아질 미래가 있을 수 있다는 희망으로 버틸 수 있었다. 물론 이처럼 복잡한 삶이 무조건 옳다는 것도 권장하거나 첸치하려는 것은 더욱 아니다. 다만 요즘 우리가 사는 세대가 그러하다는 것이다. 하나에만 오로지 몰입하기보다 대체적인 나를 많이 나누는 것. 이는 하나의 자아가 무너졌을 때 또 다른 자아가 회복력이 되어주기 때문이다. 주변 또래를 보더라도 주제만 다를 뿐 나보다 다양한 생활의 무늬를 지닌 채 삶을 살아가는 청춘들이 많다. SNS상에서는 취업과 관련된 스펙을 잘 쌓는 방법, 부업으로 일정 수준 이상의 소득 벌기, 일주일 소비 통제하기 등 자신의 삶을 면밀하게 관리하고 잘 살아내는 방법이 화두가 된다. 열심히 사는 것 자체만으로도 누군가의 선망이자 존경의 대상이 되기도 하니 이처럼 우리가 보내는 사회는 치열하고 또 빠르게 흘러간다. 나를 여러 나누어 담으며 비로소 난 불안했던 마음을 가다듬고 확신이 차오른다. 다양한 자아의 나는 지친 현실을 견딜 수 있는 동력이자 혹시나 실패했을 때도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의 계기가 되어준다. 그렇게 난 나만의 방식으로 발자취를 남기고 싶다. 오늘 낭독한 책은 기록하는 태도입니다. 우리 이수연 작가님의 책은 제가 예전에 유리젠가라는 책에서도 낭독을 한번 해봤는데요. 오랜만에 이수연 작가님의 책을 다시 한번 낭독해보았습니다. 기록하는 태도. 기억은 사라져도 기록은 남는다.